새해를 맞아 생애 첫 차, 엔트리카를 구입하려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엔트리카의 대세로 꼽히는 차량 어떤 차종인지 궁금한데요.
네, 엔트리카 구입자의 대부분이 사회 초년생으로 과거에는 소형차 선호가 지배적이었다는 것과 달리요, 어, 최근에는 준중형차에 대한 선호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산이 빠듯한 새내기 직장인들에게 준중형차를 실속 있게 구입하는 방법은 중고차가 또 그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대차 시간에서는 준중형급의 대표 차종에 대해 비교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중형급에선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국민차로 평가를 받고 있죠. 현대 아반떼 엠디와 또 르노 삼성의 에스엠쓰리, 또한 간-, 안정감과 강인함을 내세운 쉐보레의 크루즈, 이렇게 세 대의 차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럼 디자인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디자인의 경우는 다분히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되기 마련입니다. 어, 그런 취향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표현하기는 참 힘든데요. 어, 그 중에서도 디자인에 대한 평가가 양분화되는 차종이 바로 아반떼 엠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 아반떼가 출시됐을 때 그 눈매가 굉장히 크고 큰 길다란 이 램프가 화제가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 후로 아반떼 시리즈가 출시되면 램프 모양부터 확인하는 소비자들도 많아졌, 많아진 추세입니다. 어, 전면 디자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커진 그 그릴과 또한 그 차체에 사용된 캐릭터 라인 등을 보면 이제는 그 날카로운 디자인이 현대 아반떼의 이미지로 굳혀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반떼는 뭐 길거리에 돌아다니다 보면 워낙에 쉽게 또 볼 수 있다 보니까 <laughs> 이제는 그 디자인에 익숙해졌다 뭐 이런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네, 현대, 뭐 현재까지 준중형, 어, 세단의 어떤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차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이미지의 이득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쉐보레 크루즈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젊은 층을 중심으로, 어, 디자인 선호도가 높습니다. 크루즈 모델의 경우 또 어, 전체적인 디자인의 각이 많이 살아있고요. 또 탄탄하다는 이미지를, 어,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끝처리가 날카롭게 올라간 헤드램프, 또 사이드 디자인 등이, 어, 스포티하면서도 좀 고급스럽다는 이미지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들에게는 특히나 인기가 많은 차종이죠. 에스엠쓰리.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이 차종 굉장히 운행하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저도 처음에 차량을 구매할 때 이 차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왜 특히나 여성분들에게 이렇게 인기가 좋을까요?
에스엠쓰리의 디자인은, 어, 전체적으로 좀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또 세련됨을 추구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또 스포티한 그런 굴곡 있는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또 에스엠쓰리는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매우 강조해서 준중형차답지 않은 어떤 큰 세단의 모습과도 어, 견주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 차량의 실내 디자인도 궁금하거든요. 이 부분도 좀 살펴주시죠.
네, 아반떼 엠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두 개의 큰 속도계와 또 알피엠 게이지를 통해서요. 그 사이에는 엘시디 화면을 넣어서 차량의 각종 상태를 어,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센터 fascia 부분은 어, 다소 좀 화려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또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복잡하다라고 느낄 수 있다는 또 단점도 좀 갖고 있습니다.
쉐보레 크루즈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디자인이 약간 사이버 공간을 형상화한 듯한 그런 느낌도 들던데요.
네, 각 버튼의 배치나 또 어떤 메탈 그레인 느낌의 어떤 미래 디자인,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그 반면에 다른 준중형급 차량에 비해서 또 내부 인테리어가 조금 뒤처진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에게 절대 지지를 받고 있는 에스엠쓰리 같은 경우는 또 내부 디자인이 어떤가요?
어, 외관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내부 디자인도 어, 화려함이나 복잡함은 배제를 하고요. 어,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연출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위한 배려도 여러 군데에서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어, 운전자의 시야를 위해서 비스듬히 누워있는 계기판이라든지 또한 대표적으로 어, 많이 언급되고 있는 인체공학적 어, 시트 디자인도 어, 이부, 어, 이러한 어떤 내부 디자인을, 내부 디자인의 장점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준중형급 대표 세 가지 차량의 내부와 외부 디자인 살펴봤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성능과 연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죠. 어, 바로 중고차 구입 시에는 성능과 연비를 한번 비교해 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구입 후에도 후회할 일이 없기 때문이죠.
아반떼 엠디가 아무래도 좀 힘이 좋기로 유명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반떼 엠디는 천육백 씨씨의 배기량을 갖고 있고요. 또 최대 출력 백사십 마력으로 다른 차량에 비해서 당연히 높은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연비 역시 십육 점 오 킬로미터 리터당 연비로 월등히 높은데요. 이러한 출력과 연비는 바로 지디아이 엔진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지디아이 엔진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굉장히 생소한데 이 지디아이 엔진이 무엇인지 이것만 좀 쉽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지디아이 엔진이란, 어, 가솔린 direct injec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어, 연료를 엔진 연료실 내에 직접 분사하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엔진 내부의 연료를 직접 분사하기 때문에 정확한 분사가 가능해지면서 출력도 좋아지고요. 또 연비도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네, 지디아이 엔진.
어쨌든간 뭐 굉장히 좋은 엔진 같습니다. 자, 에스엠쓰리 역시 아반떼 엠디와 동일한 배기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천육백 씨씨를 자랑하고 있죠.
네, 배기량은 아반떼 엠디와 같지만 최대 출력은 백십이 마력으로 세 차종 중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속 효율을 높인 무단 변속기를 적용했기 때문에 어, 편안한 주행, 그리고 또 리터당 십오 점 구 킬로미터라는 비교적 높은 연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크루즈의 성능과 연비는 어떨까요?
크루즈의 경우는 아반떼 엠디와 에스엠쓰리의 중간 정도의 성능인 백이십사 마력의 최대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장점이라고 들 수 있겠, 있겠는데요. 뭐 취향에 따라서 가솔린과 또 디젤 엔진의 선택 가능성을 열어뒀다는 점을 어, 눈여겨보실 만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가솔린과 디젤, 이 연료에 따라서 연비가 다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가솔린의 경우는 연비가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디젤 엔진은 리터당 십오 점 구 킬로미터의 연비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짚어봐야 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은 물론이거니와 저 같은 경우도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준중형급 차량들을 내 손 안에 넣기 위해서 얼마 정도의 좀 비용이 필요할까 궁금한데 시세는 어떤가요?
네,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난 이천십일 년식 최고 등급을 기준으로 약 천오백만 원 안팎의 어, 비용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아반떼 엠디 탑 등급 모델이 천오백오십만 원의 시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에스엠쓰리의 역시 최고 등급이죠. 알이 등급이 천오백삼십만 원, 그리고 크루즈의 엘티제트 플러스 등급이 천사백이십만 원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반떼, 엠디, 에스엠쓰리 그리고 크루즈 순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반떼 엠디의 경우는 그만큼 인기가 높은 차종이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하고자 하는 수요층이 많아서 어, 시세가 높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어, 감가상각률이 좀 낮게 어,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감가상각률이라는 것이 결국 신차 대비 중고차로 판매되는 그런 차량이 많다, 뭐 이런 것을 뜻하는 거죠.
네, 정확히 기억하고 계시고요. 어, 감가상각률은 출시된 연수가 오래될수록 그리고 비인기 차종일수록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엔트리카로 준중형급 차량들 일 순위에 놓고 고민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진 만큼 중고차 시장 같은 경우도요, 다양한 준중형급 차량들이 많이 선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세 차종 모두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음, 같은 등급에서 사실 성능상의 큰 차이는, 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어, 구매하고자 하는 분의 어떤 개인적인 취향이나 뭐 디자인, 또한 감가상각률 등 본인이, 어, 가장 차량을 구입할 때 어떤 것에 가장 마음을 쓰고 또 집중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하셔서, 어, 그 우선순위에 맞는 차량을 구입하실 것을 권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생애 처음으로 자동차를 구입하는 것만큼 아무래도 어떤 차를 구입할지 고민이 길어지는 것은 당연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분들께 힘이 되는 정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또 정말 좋은 소식들 그리고 발빠른 정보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중고차의 모든 것 인사이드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길이 잘 난 이 빈티지 소품이나 앤티크 가구 같은 경우는요, 그 자체가 사람의 체취가 잘 깃들여진 또 한편의 작품같이 느껴지죠. 어, 관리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인사이드카, 다음 이 시간에도요, 더욱더 다양한 정보와 발빠른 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